즉시 기쁘게 하는 순종은 높은 수준의 순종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훈련 차원에서 하는 게 좋은 것인가요? 애들이 어렸을 때 즉시 기쁘게 하는 순종이 되게 쉬워요. 왜냐하면 부모님을 기쁘시게 한다고 하는 삶의 목표가 분명하죠. 애들이 어렸을 십 세 이전에는 생존 본능 때문에 무조건 부모님을 기쁘게 하고 싶어 해서 기쁘게, 즉시 기쁘게가 굉장히 쉬운 목표예요. 잘 이룰 수 있어요. 그래서 그때 그런 목표를 가지고 열심히 하십시오. 하지만 순종에 있어서 기본밖에 안 돼요. 그냥 반응할 줄 아는, 들을 줄 아는 아이가 되는 것이지만 나중에 정말 십 대가 되어서 아이가 원하는 것과 부모님이 원하는 것이 대치할 때 그때 자기 것을 포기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옳은 것을 선택해서 순종할, 하나님께 순종할 수 있는 아이냐 하는 문제는 또 다른 문제가 되는 것이죠. 그래서 진짜 진정한 순종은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기뻐하고 하나님이 선하신 분이라는 사실을 내가 정말 동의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것이 내 삶의 축복인 것을 알아서 그것을 따르는 아이가 되는 것은 이 아이의 평생에 걸린 과제가 되는 거예요. 우리가 지금도 그런 것처럼 어, 그런 평생에 걸린 과제가 되는 것이고, 그래서 예수님께서 온전한 순종을 이루셨다고 말씀하셨죠. 그래서 우리가 그 예수님을 형상을 닮아간다는 것도 그 온전한 순종, 하나님에 대한 온전한 신뢰, 하나님의 내가 하는 말은 다 아버지의 말이고 내 뜻은 다 하나님의 아버지의 뜻이다. 그래서 아버지의 뜻과 아들의 뜻이 다르지 않아 일치되어져 가는 어, 그런, 우리가 어떻게 순종하냐면 바로 하나님의 뜻이 내 뜻이 될 때 순종이 되어져 가는 거죠. 그렇게 되어 갈 거예요. 그런데 그것의 기본을 어, 이때 기초를 그때 놓는 시기라고 하는 것이죠. 이때 놓지 않으면 정말 어, 쉽지 않습니다.